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앞에 공연을 보시고 혹시나도 댄스나 뭐 노래나 이런 문화 예술 쪽에 관심이 있는 청소년들은 언제든지 저희 권선 청소년과 장안문화의 집 또 기타 수원시 청소년 육성재단에 소속되어 있는 청소년 기관에 의뢰를 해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12시랑 또 오후에 또 공연 있거든요. 그때도 많은 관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나밖에 몰랐었던 나, 사랑이 전부였던 나, 그곳으로 난 돌아가길 바래. 날 끌어당겨 작은 틈도 없게 해줘. 내게 안겨 지친 맘을 쉬고 싶어. 버린 땅에 닿지 않는 이별 위를 혼자 허우적대며 걷지 않게 해줘.
신사가 이 신사는 never never lonely. 오늘 날 오늘 밤 오늘 다 너한테는 줄래.